<laughs>
저애 첫 게임. 저의도 아니고 저애.
내가 보기엔 존망일 것 같다, 씨발.
진짜 몇 살이 만든 거냐 이거? 재미있게 해주세요. 이거 양털 캐면 분명히 마검 나온대. 봐봐라.
어. 잠깐만, 나 녹화 아직 안 했어.
나와봐. 아 없네.
여러 개가 있을걸? 시작하자.
꿇어라. 알아서 꿇어라.
이거 뭐, 누, 잠깐만, 이거 누르는 거 있거든?
하이! 하이!
아.
하이! 파팡삼! 아!
아, 이거, 아, 이게 스폰인가?
아.
하이!
아, 이게, 아, 세트
파팡삼아!
아.
스폰이네, 이게. 되나? 우리 죽는, 죽은 걸로, 이거? 여기로? 스폰이? 나 세트 스폰 한 거야.
문을 열거라.
하나밖에 없어? 아, 문 저, 저한테 있어요, 레버. 어?
어디서 감히? 아, 짜!
아, 좀 찾자.
아, 노잼 새끼 저 씨발.
아, 좀 찾자, 씨발년아.
마 개새끼야. <clears throat>
거기서 뒤져라.
안 죽어 저거 저거 안 죽어.
저 안 죽을걸? 마검 졸라 세가지고.
아유 가능 아니 좀 찾자고 길 좀.
기다려.
개새끼야.
아직 나오지 마라.
잠만 잘게, 그냥 잠만 잘게. 니 안 건드릴게, 니 안 건드릴게.
아직 나오지 마라. 아직 나오지 마라.
어?
아 지랄하지 말고.
개 씨발, 어! 뭐야?
간다 이제.
잠깐, 나 잠만 앞에 가서 잠만 잘게, 잠만.
아, 밀지 마세요.
아, 뭐야, 이거 존나 쉬운, 그 뭐냐. 앞으로 가는 거, 길 가는 거였네. 병신.
네?
그걸 왜 가? 올라가봐. 저기네, 저기네.
왜 이렇게 쉬워 이거.
또 저기네.
뭐야, 나 여기 위로 올라왔는데?
아 존망 씨발.
아씨, 용암인가봐. 용암인가봐. 용암에 길 있나 보네. 이거 봐봐. 에? 길이 없네?
길이 없네? 어 씨발.
아,
아 야!
니가 개새끼야. 오, 어. 순발력 좀 빠르다.
길이 어딨어, 요야? <laughs>
파파이가 찾을 때까지 기다려보자. 아, 근데 힌트가 아예 없어. 용암에 있으면은 뭐 힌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저기 뭐 있다. 저 누가 뭐 설치한 거 있다. 여기 안에 빠져나간 거 있다. 여기 아니야? 어, 여기다, 얘들아! 여기 일로 들어와봐!
여기가 어딘데?
여기 그 용암 그 뭐냐 빠진 데 있거든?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딘지는 알았는데 못 가겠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쭈니님 같이 가요.
빨리 와, 빨리! 남도 간다?
님 같이 가요. 뜨거워요, 쭈니님.
어, 근데 이거, 아, 구슬 있잖아. 아, 씨발, 죽었다.
아, 아.
네? 네? 아, 쭈니 개.
저 표시 보여요? 저기 보여요? 저기.
아, 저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일단 저기 아니야.
소금.
아니라고?
안녕하세요.
여기, 아, 여기 가봐. 가봐. 점프.
거기지?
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어.
<laughs> 거기 아니야? 오른쪽 저기 가봐.
야, 이 씨발 새끼야.
거기밖에 근데 길이 없어. 이거 다. 아, 씨발 죽는다. 안돼, 안돼, 안돼.
아, 내, 아니 내가 이- 내가 있던 곳에 길 있었어.
어, 뭐야, 을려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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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슨 소리야, 나 지금 그 엔더구슬 쓴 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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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라고 바로 앞이라고? 나 이거 죽겠다. 나 일단 죽을래.
여기 입니까? 네, 여기네요.
야, 야, 밀지 마! 밀지 마! 개새끼들아! 야, 이거 쓰고 가야지.
우!
아씨. 어? <laughs> 어? 어? 발광석이 있었네? 파판 어딨냐? 뭘 봐, 개새끼야.
네?
또 어떻게 가? 엔더구슬? 아, 아, 씨발!
어떻게 하긴 여기로 가는 거지? <laughs> 어떻게 가긴 여기로 가는 거지? 너도 엔더 구슬 다 쓰면 죽여. 엔더 구슬 다 내놔, 일단. 이 새끼들 안 되겠어. 이 새끼 쪼잡이로 엔더 구슬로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일단 사전 타전에. 빨리 안 내려와? 빨리 빨리 안 내려와? 빨리 빨리 안 내려와! 엔더 구슬 말고 다 갖고 와. 팟빵에 엔더 구슬 다 갖고 와봐.
엔더구슬 하나도 없습니다.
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일단 빨리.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와? 빨리 오라고. 내가 올라가기 전에 빨리 와라. 오 초 준다. 오, 사, 삼, 이, 일.
아, 무서워! 아, 무서워요. <laughs> 이게 뭐야, 씨발! 안 돼!
야, 엔더 구슬 다 갖고 와봐.
아니, 왜 저기 파는데 쭈니 형이 나와, 저기서?
야, 엔더 구슬 빨리 갖고 와.
아, 다 갖고 왔어. 끝이야, 내 있던 거.
없어? 이거밖에?
어.
이거밖에 안 남았네? 빨리 가봐.
엔더구슬 없으면 이거 뭐.
가! 씨발! 쪼잡이 쓰지 말라고 개새끼야. 쪼잡이 쓰지 말고 가. 어, 야, 뭐야! 저 새끼! 야, 야! 넌 뒤졌다, 씨발라마.
러제,
아니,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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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가오른 형 나야.
비켜봐, 비켜봐. 근데 비켜라고 좀!
아, 나와. 아, 씨발,
제가,
<laughs> 비켜봐.
진짜.
라제가, 세다, 세다, 세, 에, 다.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마.
비켜봐, 야. 오른쪽 내가 죽여줄게.
쭈니 다가오지 마.
은야, 가봐. 빨리 가봐. 하나 더. 없냐?
아!
다가오지
나라고.
말라고 했을 텐데.
어, 씨발. 어, 씨발, 죽을 것 같아.
했을 텐데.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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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지나가 올려.
야, 이 개새끼야! 우! 나 한 번에 안 죽네, 근데? 갑보, 아, 야, 야, 야. 오, 놀래라. 뒤지고 싶냐, 아니?
네?
나, 가오는 개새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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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야! 야!
아, 나에서! 와! 배 떨어진다! 먹지마, 이 새끼야! 먹지마, 이 새끼야! 먹지마, 이 새끼야!
안돼, 안돼.
개새끼야!
아니, 아, 없어. 나 없다고. 갈 거라 이제.
잠 자고?
아, 저기요, 저 잠도 못 잤어요.
잠도 못 자고 왜 올라가, 그러니까.
아,
어, 어, 뭐야 이거?
자. 자라고. 안 있나? 침대 깼나?
아이, 아이,
아이, 씨발라. 니가 죽이는 거 너 개새끼야. 재밌고. 남이 죽이는 거, 씨발놈아.
에이, 에이.
내 앞에 가지마. 뒤진다, 내 앞에 가면.
<coughs> 오케이, 오케이.
내 앞에, 내 앞에 있는 새끼 뒤진다.
예, 예.
천천히 가, 천천히. 나보다.
나 밑에 건 내가 다 뒤져봤어. 내가 다 꺼낸 거야, 그거.
아, 씨, 어, 이거 내 칸, 아, 내 칸이구나.
을려야.
나보다 일단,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돼.
을려야, 그거 다 꺼낸 거라고. 을려가 아이템 찾으려 그랬어요, 쭈니씨. 을려가 아이템 찾으려 그랬어요.
없을걸, 거기에? 그리고 나 어차피 한 번에 안 죽어! 아씨.
을려 도망갔는데요?
여기 있구만. 뭐 개소리야.
하! 아, 씨발. 아, 개새끼야. 내가 옆에 있지 말랬지.
아!
아, 이거 왜래. 내 앞에 가지 말라고.
에, 나 있었는데.
나 앞에 가지 말라고.
마검 있었는데, 씨발.
아! 아, 씨발. 누가 때렸냐? 누가 때렸냐?
누구야?
누가 때렸냐, 개새끼들아!
아!
나 아니에요.
저도 아니에요.
아, 더워. 씨발년아.
어? 구슬 있네?
걔 족같은 새끼야.
<laughs> 뒤지고 싶냐?
걔 씨발, 어?
아, 나 씨발년이 진짜.
같은 새끼. 없냐?
야, 야, 미쳤냐?
너 없냐? 없지? 없어. 내가 보기에는 없어 저거.
아.
아, 이거 얼마나 가야
쪼자매 쓰지 마, 이 새끼야! <laughs>
이런 씨발.
아, 씨.
이 개새.
어, 흑타 내꺼, 흑타 내꺼, 게이드.
이런 씨발.
근데 저거 마, 마검만 있어.
아, 씨발년이 진짜. 미쳐잖아, 개새끼야!
누군가가 제가 들고 있던 마검을 먹었습니다.
아우! 아, 나, 씨발! 아, 개새끼야!
아, 씨발 새끼가 진짜.
죽었잖아, 씨.
야, 없냐? 너 없지? 이 새끼 백 퍼센트 없어 진짜. 장담할게.
하! 하! 호! 하! 호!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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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먹을라 했지, 씨발놈들아! 먹을라 했지, 개새끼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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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니야.
먹을라 했지, 씨발놈들아! 먹을라 했지!
나는 먹지도 않았어, 씨발. 왜 그래, 나한테. 내 흙. 내 흙.
아, 네, 그,
야, 애들아, 애들아, 내가 구슬 줄게. 구슬로 가자. 안 되겠다. 너무, 너무 빡세, 이거. 자, 구슬 드세요, 구슬. 자, 구슬도, 오른이 형 구슬 드세요.
아, 네.
구슬, 구슬, 구슬 드세요, 구슬, 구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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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 정도면 됐지? 더 줘? 마검 스테이션 뭐야? 오른쪽으로 가라는 거야? 왼쪽으로 가라는 아, 여기서 오른이 형이 템을 먹었구나.
아, 왜?
여기로 가면 되는 거구나.
아, 뭐들.
씨발, 이거 애들 죽겠는데?
난 간다, 바보들아.
침대 하나 소환해줘야겠다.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야, 씨발년아! 어, 나 이 새끼. 자, 야, 팁 해봐. 자, 이제. 그리고 너는 꺼지, 어, 야, <laughs> 니가 왜 맞아?
티피알 필요 없는데. 아! 야!
니가 왜 맞아?
개새끼야, 나 어떻게 올라왔는데, 내가 씨발.
니가 왜,
내가 어떻게 여기로 올라왔는데. 이 개새끼.
니가 왜 맞아, 씨발. 티비, 나 빡빡이 때렸는데 니가 맞아줬어.
아, 쭈니 잠시만요. 렉 걸려.
어? 나 왜, 내가 왜 맞지?
쭈니 렉 걸려.
가.
렉 걸려.
자, 달려.
아!
야! 아, 저거 버려. 필요 없어, 이제. 티비에 오른이 형. 좆됐다. 좆됐다.
와, 그쵸. 와! 와!
아, 씨발, 좆됐다. 저 새끼가 템 먹었어. 안 돼! 어, 나 떨어졌는데 저 새끼 왜 템 먹었어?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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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여기 남아있어.
아, 저거 어떻게 들어가라는 거야? 한 병, 하나인데. 아, 빨리 죽었다!
형 들어가도 죽어.
나이스!
형, 형, 형 들어가도 죽어.
나이스! 나 살았어!
나 들어갔는데 죽어.
내가 살았어!
어? 쭈니 살았는데?
안돼 안돼 안돼.
나 들어갔는데 죽었는데?
어, 개꿀? 뒤로 가서? 뭐야?
엔드야, 끝.
들어갔는데 저기 안에서 죽었어. 나.
엔딩이야.
아니야, 아니야. 뻥이래.
뻥이야?
나 살았어. 나 들어왔는데 살았어. 티피해.
아씨, 똑같네.
오케이, 들어갔다 또. 아! 들어갔는데 저기 멘틀 받고 뒤진다니까 나는.
이건 뭐죠?
티비 프로그램 좋아한다는데?
무한도전, 마이 리틀 텔레비전. 이거 말해도 되나? 쭈니TV.
야, 이거, 이거 뭐야? 저거 멘틀, 멘틀, 멘틀 부숴야 되는데, 저거?
어, 일단 쭈니 팀이 절대 아니야.
<clears throat> 비켜봐. 자, 깨봐. 야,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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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진다, 야! 뒤진다, 야! 이 새끼가, 씨, 바로 쳐먹고 죽일라 그러네, 개새끼가, 이거.
쭈님 안에 마검 더 있어요.
오지 마라.
와, 마검이다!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빨리 해라. 일 해라. 일 해라. 나 말한다.
아, 진짜 미친. 저, 아, 일할게, 일할게.
가올은 말한다. 일 해라. 일 하라고.
아, 네.
일 해라. 흘려. 일 해라.
나, 날 왜 죽여?
뭐한데?
날 왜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야.
아, 병신 새끼 아니야, 저거.
반항인가?
아니 내가 내가 오른님 때렸는데 내가 왜 죽어?
응? 반항인가? 난 풀셋을 <laughs> 입고 있기 때문이지. 빨리빨리 일해라. 반항의 기회는 주지 않는다.
형님, 근데 돌이 없어요, 돌이.
돌 위에 있다.
돌이 어디?
없어? 돌 밑에 캐봐라.
돌이 없는데? 이거 구우려면 돌, 돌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너 이상한 거 만들지 마라. 돌 설마 없어? <clears throat>
잠깐만, 밖에 나와서 내가 돌 캐와. 돌 없나?
돌 없어, 밖에.
어, 저 있다. 돌 캐올게. 기다려.
수상한 짓은 용납되지 않는다.
아, 돌만 캐오겠습니다, 형님. 수상은 절대 안 해.
수상한 행동은 용납하지 않는다. 알겠나?
돌 이거 세 개면 되겠다.
파파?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일해라.
네 알겠습니다.
너희가 아무리 나무 칼을 만들고 깝을 쳐도 난 풀셋이다.
네 알겠습니다.
소지품 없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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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녀야. 은녀야, 돌 여덟 개 더 캐와.
네.
화로 캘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왔어.
나 없어.
어?
없어?
아, 나무 곡괭이로 돌 캐오라고.
연료 없어?
갱이 없다고.
연료 없어?
아니야, 은야 아까 나무 들고 가는 거 봤어. 그리고 나무 저기서 캐도 됨.
아, 귀찮게 진짜.
아, 빨리 빨리 일해라. 아, 나 진짜 지루해진다
형 자갈 없어 자갈?
자갈? 자갈 없지 왜?
얘들아. 이거 지루하면 안 된다.
자갈 없어 자갈?
자갈 없어.
자갈 있으면 좋은데.
화로 가지고 와도 되거든? 화로를 부숴.
아, 그러겠다 그래.
일단 얘들아, 이거 칼로 만들면 안 된다. 다이아, 아 이거 아 다이아, 아 다이아 칼 만들 필요가 없구나.
아, 아, 쭈니 쏠라 했는데. 아, 쏘리? 뭐 불만 있습니까?
아유, 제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똑바로 일합니다.
없는데?
알겠습니까?
화, 화로가 없다.
네, 알겠습니다.
화로가 없다.
아니 돌을 캐오라고 병신아.
아니 화로 좀 캐고 가게 그냥 귀찮아서.
아 이 새끼. 아 형님, 이 새끼 여기서 씨발 소풍 다니고 있어요. 농땡이 부리는데 이거 죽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뭔 개소리예요 이거.
어딨나?
씨. 화로, 화로 찾고 있구만 화로.
빨리 돌 캐옵니다. 돌 여덟 개 빨리 캐옵니다.
예, 캤습니다. 지금 다 캤습니다.
제가 더 바, 벌써 캤어요. 저 새끼 죽여요 그냥.
아이씨.
하는 것도 없어. 그지 같은 새끼 가지고.
자갈 찾을 어 자갈 여기 있다.
어? <laughs> 에, 좋아요, 좋아요.
뭐하는 거야?
어, 설마 없어졌을라나? 와! 은야 일로 와봐, 은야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은야! 은야!
왜 왜?
빨리 오라고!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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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야, 은야, 빨리 와봐. 여기 네 템 다 줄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좆됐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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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빨리 와, 빨리 와. 저 새끼 온다, 저 새끼 온다.
야, 아까 떨군 아이템인 것 같아.
저 저 저 밖에 있다. 밖, 밖에 돌아다니고 있거든 지금.
야, 다, 템 다 뿌렸어. 칼도 뿌렸어. 칼도 뿌렸어. 빨리. 야, 가자. 야, 와, 어린이 온다! 야, 씨발, 나 잠깐 꼈어! 끼겼어, 이제! 활 쏜다, 활 쏜다! 이 새끼. 나도 활 있다, 이 새끼야.
나도 활 있다 이 새끼야. 나 그만 자갈 찾던 이유가 화살 만들려고 그런 거였다.
야, 화살 만들어도 필요 없잖아. 아, 만, 아, 필요했구나. 한 대 맞췄다! 한 대 맞췄다! 한 대 맞췄다! 야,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어, 오, 내 왕자가, 내 왕자가 이럴 순
그냥 들어가.
뭐야 이
저 새끼 들어간다, 저 새끼 들어간다,
없어.
새끼야.
저 새끼 들어간다.
이럴 순 없어. 이럴 수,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이럴 순 없어.
내 먹지 마! 이 새끼야, 먹지 마! 먹지 마. 은야, 일단 템 좀, 어, 이 새끼 뭐야!
안녕하세요.
또 먹었어, 저 새끼. 어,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전쟁이다!
나 씨발.
야, 꺼져! 꺼져, 이 개새끼야! 야, 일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나 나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한 명만 줄게, 한 명 줄게, 한 명 줄게, 한 명 줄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한 명 준다. 한 명 준다, 가만히 있어. 저 끝에 가만히 있어. 끝에 가만히 있어. 오지 마, 이 새끼야! 가만히 있으라고. 저 끝에 서 있어.
알았어 알았어.
자, 지금부터 전쟁을 할 건데, 아, 그거 할 건데, 처음 먹고 이기는 새끼가 이기는 거다. 아니, 아니, 출발하면 안 했어! 안 했어, 이 개새끼야. 출발하면 안 했어. 자, 하나, 둘, 아니, 아니, 뒤로 가야지, 임마. 뒤로 가야지.
아니 씨발.
아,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입니다.
야, 파팡이 어디 갔냐?
여기서.
오케이. 하나, 둘, 셋, 고!
어, 파팡이 도망갔는데?
난 안 죽인다. 죽이지 마라. 나 죽이지 마라. 나 한 번에 안 죽는다. <laughs> 야, 좋아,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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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녀, 야, 꼴따구 일로와. 어, 이 새끼 템 먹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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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이 새끼 템 먹는데? 아, 씨.
어, 좆됐다. 이거 씨발 아이템이 다 안 먹어져. 어, 빨리 먹어야 돼.
이게 활을 쏴도 반사 데미지가 있네.
야!
아! 아, 그거 템 버리죠, 그냥. 쭈니씨, 너무 많아요, 마검이. 뭐 이렇게 많어?
그냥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씨, 뭐야, 막혔네?
뭐야.
끝났어? 아, 뭐야, 끝난 거야?
뭐야, 뭐가 이렇게 허무해?
저한테 티피 타세요.
아! 뭐야?
나한테 티피, 나한테 티피. 여기 시작이다, 여기.
아, 씨발, 나는 티피를 왜 안 해?
아!
<laughs> 계속 티피 시키고 있어, 이 새끼. <laughs> 야, 개새끼들아. 어, 티피 됐다. 뭐야, 여기 뭔데? 내비, 아, 두더지.
여기, 두더지.
오른쪽으로 두더지 가고, 왼쪽은 한 명 가자. 어, 은녀만 마검 살았어? 씨, 조용히 하라는데?
아, 이상한 데 파지 마. 어?
<laughs> 나 어이가 없네, 씨. 빨리 캐, 뭐해!
어? 어? 뭐야, 여기. 어디로 가야 되나요?
뭐가 티엔티 터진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찐 앞에.
아.
어?
여기?
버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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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틴다. 맵 전체가 티엔티야, 형. 그냥 이 맵 전체가 티엔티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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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티엔티 존나 많아, 씨발 새끼고! 꼬리 내야 되는 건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천천히. 야, 다 밟고 하면 안 돼, 다. 이거, 이거 안 밟고, 이거.